안녕하세요. 양평 가야부동산입니다. 오염되지 않은 하천과 자연림의 야산에 접한 예쁜 토지를 소개합니다. 산에 접한 맨 뒤 토지인데 여름에 촬영한 드론 영상입니다. 토지 면적 562평, 점유한 하천부지 566평, 합쳐서 1128평의 토지입니다. 접해 있는 하천의 모습입니다. 하천 옆 나무 그늘 아래 평상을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천에서 돌계단을 올라가면 나오는 토지의 모습입니다. 지금 보이는 부분이 하천부지입니다. 조경석과 산 사이에 건축을 하고 밖에 있는 하천부지에 텃밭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질은 물빠짐이 좋은 마사토지질이라 주택 건축 및 조경수 식재에도 최고입니다. 제2영동고속도로 동여주 IC에서 10분 거리, 분당, 강남, 송파 등지에서 약 1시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. 지금 바라다 보이는 부분이 점유한 하천부지입니다. 이 방향이 남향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. 전체 토지는 4개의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필지별 분할 매매도 가능하고 전체 매매도 가능합니다. 북풍을 막아주는 아늑한 위치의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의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토지가 보이는 다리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사생활 침해를 받지 않습니다. 위에서부터 약 200여 평씩 분할되어 있습니다. 물맑은 양평 자연림의 야산에 접한 탁 트인 전망의 아름다운 전원주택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